안녕하세요. 저희는 지구를 위해, 모두를 위해 환경에 관심을 갖고 더 나은 환경보존 방법에 대해 조사 및 홍보를 한 홍천여자중학교의 백육십 센티미터 팀 임다영, 한지은입니다.
환경을 위해. 저희가 이 주제를 선택한 이유는 환경을 한번 오염시키면 다시 되돌릴 수 없고 환경오염을 미리 예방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하지만 정작 저희 주변 학생들은 오늘날 심각하게 대두되고 있는 환경오염 문제에 대해 인지하지 않고 있으며 노력 또한 하지 않고 있다고 생각하였습니다. 그래서 학생들이 환경오염 문제에 대한 심각성을 얼마나 인지하고 있고 어떤 노력을 얼마나 하고 있는지를 알아보고 그 결과를 바탕으로 환경오염 문제를 개선하기 위한 최선의 방법을 찾아보고자 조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통계자료 수집은 홍천지역 학생 삼백 명을 대상으로 이천십구 년 유월 삼일부터 칠일까지 오 일 동안 온라인 설문조사와 종이 설문조사를 실시하였습니다. 설문지는 세 개의 큰, 크게 세 개의 공통문항이 있고 일 번 공통문항은 예와 아니오로 답하는 경우에 따라 각각 세 문항에 하위 문항을 두었습니다.
조사 결과를 발표하겠습니다. 첫 번째 공통질문인 당신은 환경오염의 심각성을 느끼고 있나요? 라는 물음에 총 삼백 명 중 삼 퍼센트의 열 명의 학생들만이 환경오염의 심각성을 느끼지 못한다고 답하였고, 나머지 구십칠 퍼센트의 학생들이 환경오염의 심각성을 느끼고 있다고 답했습니다. 이것으로 보아 심각성을 느끼고 있는 학생들이 더 많으므로 환경오염을 줄이기 위한 노력을 많이 할 것이라고 예상할 수 있었습니다. 이 결과를 바탕으로 첫 번째 공통질문에 예라고 응답한 학생들을 대상으로 설문한 결과 예 질문 일, 심각성을 접하게 된 계기는 무엇이었나요? 에 대해 뉴스로 심각성을 접하게 되었다가 사십구 퍼센트, 직접 목격이 십팔 퍼센트, 교육 에스엔에스가 십오 퍼센트로 같은 비율을 차지했습니다. 이로써 뉴스, 즉 방송 매체가 학생들에게 환경오염의 심각성을 알리는 데에 중요하게 쓰일 것으로 보입니다.
그 다음으로 예 질문 이에서 이백구십 명의 학생들 중 사백칠십구 개의 중복 선택으로 오십이 퍼센트의 학생들이 분리배출을 통한 노력을 해보았다고 가장 많이 응답하였습니다. 그 뒤로 일회용품 사용을 줄이는 노력이 두 번째, 물을 절약하는 노력이 세 번째로 많이 응답하였습니다. 이것으로 보아 저희 주변에서 분리배출을 잘 실천하고 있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 이어서 예 질문 삼에서 팔십팔 퍼센트의 학생들이 재활용하기, 양치컵 사용하기, 양치컵 사용하기 등과 같은 노력을 한 것을 본 적이 있다고 답하였고 십이 퍼센트의 학생들만이 노력한 것을 본 적이 없다고 답하였습니다. 이 결과로 주변에서 환경오염을 줄이기 위해 노력한 것이 학생들에게 영향을 주어 학생들이 환경오염을 줄이기 위해 노력한, 노력을 하게 된 계기가 되었다는 가능성도 예측할 수 있었습니다.
첫 번째 질문에 아니오라고 응답한 학생들을 대상으로 설문한 결과 환경오염에 관한 교육을 받으신 경험이 있나요? 의 질문 일에서 육십 퍼센트의 학생들이 교육을 받은 적이 있었고 사십 퍼센트의 학생들이 교육을 받은 적이 없었습니다. 이어서 아니오 질문 이, 일회용품을 일주일에 몇 개 사용하시나요? 에서 사십 퍼센트의 학생들이 일주일에 세네 개를 사용한다고 가장 많이 답했고 이십 퍼센트인 다섯, 여섯 개, 아홉 개 이상 사용이 보정, 공통으로 나타났습니다. 또 십 퍼센트인 한두 개와 일곱, 여덟 개 사용이 가장 적게 응답하였습니다. 그 다음 질문의 그래프상에 예와 아니오가 각기 오류가 있어 오류를 수정한 수정본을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아니오 질문 삼에서는 팔십 퍼센트의 학생들이 분리배출을 잘 하고 있고 나머지 이십 퍼센트의 학생들만이 분리배출을 잘 하지 않고 있다고 응답하였습니다. 이에 환경오염에 관한 교육에 보완할 점이 있고 일회용품 사용 개수가 적다고 나는 볼 수 없습니다. 또 대부분의 학생들이 분리배출이 습관화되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공통질문 이에서 환경오염하면 몇 가지 문제가 떠오르나요? 에서 대부분의 학생들은 세네 개가 가장 많이 떠오른다고 응답하였습니다. 그리고 아니오라고 응답한 사람들 또한 세네 개가 가장 많이 떠오른다고 응답하였습니다. 하지만 예라고 답한 학생들은 아니오라고 답한 학생들보다 다섯, 여섯 개와 여섯 개 이상 떠오른다고 응답한 학생이 비교적 많았습니다. 이 결과를 통해 예라고 답한 학생들이 아니오라고 답한 학생들보다 환경오염의 심각성을 더 많이 인지하고 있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공통질문 삼에서 구십오 퍼센트의 학생들이 일회용품 사용 줄이기, 샴푸 사용 줄이기, 분리수거하기 등과 같은 노력을 할 것이라고 답하였고 나머지 오 퍼센트의 학생들만이 노력을 하지 않을 것이라고 답하였습니다. 이 결과로 학생 대부분은 앞으로 환경오염을 심-, 환경오염의 심각성을 인지하고 환경오염 문제가 더욱 심해지지 않도록 관심을 가지고 더 많이 노력할 것이라고 기대됩니다.
저희가 조사한 결과들을 바탕으로 환경오염을 줄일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을 도출해 보았습니다. 이 방법은 학생들이 환경오염에 대한 심각성을 깨달아야 실천 가능성이 커지기 때문에 환경오염의 심각성을 알리는 데 중점을 두었습니다. 첫 번째, 조사 결과 학생들이 심각성을 가장 많이 접하게 된 매체가 뉴스라고 나타났으므로 뉴스를 통해 환경오염 문제에 대한 광고들을 내보내는 것이 효과적일 것이라고 보입니다. 두 번째, 대부분의 학생들이 환경오염 문제에 대한 교육을 받았다고는 하나 학교 내에서는 교과서 교육을 제외한 강사가 직접 방문하여 환경오염 문제에 대한 교육을 받은 적은 없습니다. 그래서 학교 환경오염 문제에 대한 교육이 학교 내에서 많이 이루어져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세 번째, 길거리에 분리배출이 이루어질 수 있는 쓰레기통이 많이 배치되어 있지 않아 쓰레기를 잘 분리배출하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환경오염을 줄이기 위해선 쓰레기를 잘 분리배출해야 하고 이것은 길거리에 쓰레기통이 잘 배치되어 있어야 실천율이 높아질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미꾸라지 한 마리가 온 개천을 다 해는다 라는 고사성어를 들어보신 적이 있으시나요? 이 고사성어의 뜻은 생각 없이 환경을 오염시키는 한 사람이 모든 것을 오염시킨다는 뜻으로 한 사람이, 한 사람의 노력이 중요하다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처럼 개인 한 사람이 거창한 것을 하여 환경오염을 줄이기 위해 노력하는 것보다 많은 사람들 각자가 자신의, 자신이 할 수 있는 범위 안에서 노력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인 해결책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상 저희의 긴 발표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 백육십 센티미터 팀 홍지은 민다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